김부겸 국무총리가 일월 이십칠일 수도권 대표 교정시설인 서울 동부구치소를 방문해 코로나십구 방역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이번 방문에는 강성국 법무부 차관과 유병철 교정본부장도 동행했습니다.
우리 신경 어, 지방교정청장님이시구나. 예, 예.
사무동 회의실로 이동한 김부겸 국무총리는 모두 발언을 통해 코로나십구 최전선에서 국민 안전과 수용자 교정교화를 위해 애쓰는 교정 공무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예, 뭐 그때 그 그렇지만 우리 큰 그걸 잡은 것처럼 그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한번 현장 애로사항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고생한 게 재작년이죠. 예, 그리고 잘 극복해내시고 그 뒤부터는 뭐 별다른 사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수고도 하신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또 격려가 되라고 이렇게 왔는데, 예, 다시 한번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어 김부겸 총리는 유병철 교정본부장으로부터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교정시설의 대응 전략에 관한 현황 보고를 받고 보안동에 위치한 중앙통제실을 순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울 동부구치소장으로부터 시설 현황과 대규모 집단 감염으로 한 차례 큰 어려움을 겪은 뒤 방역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설명을 들었고, 서울 동부구치소의 코로나십구 극복기를 담은 영상이 끝나자 감동의 박수를 쏟아냈습니다. 특히 교정사고 우려 수용자에 대한 영상 개호에 관심을 보였고 고생하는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현장 점검을 마치며 김부겸 국무총리는 최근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세와 교정시설 밀집도 등을 고려할 때 작은 틈이라도 생기면 언제든지 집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수용관리에 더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